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삼성페이 앱에 새로운 신용카드를 등록하는 방법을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시간에 삼성페이를 설정하는 방법을 설명드렸는데요. 지난 시간에 설명드린 것처럼 삼성페이 실행을 위해서 화면 하단에 이렇게 카드가 살짝 올라와 있는 부분이 있는데요. 이 부분을 손으로 터치하신 후 위로 슬라이딩을 해주시면 삼성페이가 실행이 됩니다. 이렇게 해서 삼성페이가 실행되면 지문 인식하거나 비밀번호를 입력하셔서 삼성페이를 바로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신용카드를 추가로 등록하기 위해서는 여기 홈 화면을 버튼을 눌러주세요. 이 홈이라고 적혀있는 버튼을 눌러주시면 다음과 같은 화면이 뜨는데요. 아래쪽에 지갑이라는 메뉴가 있고 그 아래 공일이라는 숫자가 있습니다. 이 공일이라는 숫자는 현재 신용카드가 한 장만 등록되어 있다는 뜻인데요. 신용카드를 추가 등록하기 위해서 이 공일이라는 숫자를 터치해 주세요. 그러면 현재 제가 사용하고 있는 카드의 정보가 나타나는데요. 신용카드 추가를 위해서 오른쪽 상단에 추가 버튼을 눌러주세요. 그러면 총 네 가지 메뉴가 나오는데요. 여기서 두 번째 내 카드 추가라는 메뉴를 선택해 주세요. 그러면 지난 시간에 카드 등록했던 것처럼 카메라가 자동으로 실행되면서 이 가운데 검정색 박스에 신용카드가 보이도록 카메라를 조정해 주시면 됩니다. 하지만 오늘은 카메라를 사용하지 않고 신용카드 번호를 직접 입력해서 등록하는 방법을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신용카드 번호를 직접 입력하기 위해서는 하단에 수동으로 카드 입력이라는 메뉴를 눌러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 신용카드 번호를 수동으로, 수동으로 입력할 수 있는 화면이 나타나는데요. 여기에 신용카드에 적혀있는 열여섯 자리의 숫자를 직접 입력해 주세요. 저는 예제로 전부 일일일일이라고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만료일은 신용카드에 있는 네 자리를 그대로 입력해 주세요. 신용카드 뒷면에 있는 세 자리의 씨브이씨 코드도 입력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신용카드 번호가 정상적으로 입력이 되었다면 하단에 카드 비밀번호를 넣는 난이 생기는데요. 이 카드 비밀번호 앞자리 두 자리를 입력해 주세요. 그리고 나서 다음 버튼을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이용 약관을 모두 읽었으며 이에 동의합니다. 이 버튼을 눌러주시고요. 전체 동의를 해주신 후에 다음 버튼을 눌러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처음에 신용카드 등록을 위해서 처음에 등록했던 지문을 입력해 주세요. 이 카드 사용 시 비밀번호를 등록해 주시면 됩니다. 여섯 개의 숫자를 입력해 주세요. 비밀번호 확인을 위해서 한 번 더 동일한 비밀번호를 입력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지난 시간에 했던 것처럼 신용카드 뒷면에 사인을 해주시면 되는데요. 본인의 사인을 손가락으로 입력해 주세요. 사인을 입력하셨으면 다음 버튼을 눌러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렇게 제가 지금 등록한 다른 신용카드가 등록이 되었는데요. 신용카드가 더 있으시면 다른 카드 추가 버튼을 눌러서 계속해서 신용카드를 동일한 방법으로 추가하실 수가 있습니다. 저는 완료 버튼을 눌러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되면 처음에는 신용카드 하나밖에 없었지만 지금은 두 개의 신용카드가 제 삼성페이 애플리케이션에 추가되어 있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신용카드 하나를 추가로 등록했는데요. 사용하는 방법은 홈 화면에서 삼성페이를 화면 아래에서 위로 슬라이딩해서 실행해 주시고, 그러면 제가 지금 등록한 신용카드가 바로 보이는데요. 여기서 이 카드 부분을 손가락으로 슬라이드 해주시면 이렇게 해서 내가 사용하고자 하는 신용카드를 선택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삼성카드를 사용하고 싶을 때는 이 화면에서 지문을 눌러주시면 되고요. 제가 처음에 등록했던 우리카드를 사용하고 싶은 경우 이렇게 손가락으로 슬라이딩해서 우리카드를 선택해 주신 후 지문을 등-, 사용하시면 바로 우리카드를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신용카드가 두 장 이상인 경우에도 동일하게 다섯 장이든 여섯 장이든 슬라이드를 오른쪽 왼쪽으로 하시면서 원하는 신용카드를 선택하신 후 지문 인증을 해주시면 그 신용카드로 결제가 진행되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한 가지 추가로 이 신용카드에서 사용한 내역을 확인하고 싶으신 경우에 이 원하는 신용카드를 선택해 주신 후 이 신용카드 모양의 아이콘을 한번 터치해 주세요. 그러면 이렇게 제가 사용한 신용카드 이력을 바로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우리 카드의 사용 내역도 이렇게 터치해 주시면 이렇게 전체 신용카드 사용 내역을 쉽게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은 새로운 신용카드를 삼성페이에 등록하고 사용하는 방법을 설명드렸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